아유, 정말 완연한 여름입니다. 그런데 생활성서사 가족들은 또 많은 분들이 영성서적 읽을 수 있게 도우려고 본당을 돌아다니면서 또 인사도 하고.
맞아요. 네. 네. <laughs>
더운데 너무 고생 많으세요.
맞아요. 그런데도 힘이 나는 건 기다렸어요 라고 하면서 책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예. 음,
너무 감사하죠.
네, 예, 예. 오늘 소개할 책도 벌써 기다리는 분이 많네요. 그래서 사진까지 찍어서 올리신 영삼사팔 님도 계시고요.
맞아요. 아하. 네.
영적인 저의 영혼을 더 주님께 향하고 싶어서 이 책 얼른 읽고 싶다. 뭐 이런 얘기도 해주고 계시는데, 아, 그나저나 생활성서사 식구들은 올여름 어떻게 지내실지.
음, 네. 음, 저희는 일 학기를 정리하면서 한 학기 베풀어 주신 하느님 은총에 감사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예.
어, 여름이 되면 저희 수도자들은 수도회 여름 세미나에 참석을 합니다.
아.
어, 사실 지금 저 양평 수녀원이에요.
아, 세미나에 가 계세요?
네.
아, 세미나 중에 이렇게 전화 연결도 해주신 거예요?
<laughs> 맞아요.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하죠.
아이고, 아유, 바쁘신데.
<laughs> 어, 그래서 올여름은 최고로 더운 여름이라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발을 세수대야에 담그고 책을 읽으면서 좀 지내볼까 계획하고 있는데요.
예. 음, 네.
어, 김태현 아나운서님은 어떤 계획을 가지셨나요? <laughs> 네.
이번 여름 계획이요. 음, 글쎄요. 일단은 근데 저는 항상 출근이 이른 시간이라, 예, 근데 항상 뛰어가거든요.
그렇구나.
그럼 땀범벅이 됩니다.
<laughs>
아침에 샤워를 해도 땀 샤워를 한 번 더 하는 <laughs> 예, 고충이 있는데, 아, 좀 더 일찍 나오려는 그런 계획이 있죠.
그러시구나. 아, 네.
좀 걸어 다니려고, 뛰지 않고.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조금 시원한 공기를 마시면서 올 수 있겠죠?
그렇죠. 주변도 좀 보면서요.
네. 네, 네.
그러면 일찍 일어나야 할 텐데 제 눈이 과연 띄어질지 그거는 <laughs> 살아봐야 할 것 같고.
<laughs> 네.
아, 오늘 마음의 피서를 떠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책과 함께 떠나는 피서라고 생각해도 좋을 텐데, 책 제목이 일단 오늘 반뼘 퀴즈 정답을 거의 퍼드리는 제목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겨자씨에게 하늘나라를 묻다고요. 그래서 오늘 겨자씨로 벌써 삼행시를 보내주신 분이 있습니다.
네. 어. <laughs> 네.
일삼사이 님인데 수녀님이 운 좀 띄워주시겠어요?
겨,
겨자씨는 작지만
자,
자녀 여러분,
오, 씨.
시시하게 살지 말고요. 주님과 함께 당차게 살아가시죠.
와우, 멋져요.
<laughs> 시시가 아니라 시시라고도 이렇게.
<laughs>
시시는 마냥 시시하지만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laughs> 예, 당찬 자세 뭐 필요하다는 이런 얘기도 재밌게 보내주셨는데 이 책의 저자부터 저는 딱 보게 됩니다.
그렇죠. 네. 음. 네, 전원 신부님이신데요.
예.
어, 서울대교구 사제로 통합사목연구소 대표, 그리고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사목연구소 부소장을 거쳐서 지금 현재는, 어, 서울대교구의 도봉산 성당 주임 신부님으로 사목을 하고 계시는데요.
예. 예.
음, 신부님은 삼위일체 리더십, 그리고 사목자의 리더십 등, 어, 사목에 관한 연구와 여러 영성 프로그램을 개발하셨고요.
음.
지금도 교육과 강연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음, 이번에 수품 이십오 주년을 맞으셔서 낸 책으로, 어, 신부님께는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지요.
아, 신부님 개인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책이.
어, 네, 사실 신부님과 함께 며칠 전 도봉산 성당에서 저자 사인회를 저희가 했답니다.
예.
<laughs> 네.
아, 그랬군요. 아, 도봉산 등산 한번 가야 되는데 간 김에 신부님도 뵈서 인사하면 참 좋겠네요, 저도.
너무 좋아요.
예. 전원 신부님은 그래 사는 거다라는 책이 전 굉장히 좋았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이 책도 의미 있으니까 꼭 읽어봐야겠다 싶고, 제목을 보면서 든 처음 생각은 겨자씨처럼 작은 것에 그 큰 하늘나라를 물어도 될까?
네네.
라는 질문이었어요. 겨자씨에게 하늘나라를 묻다라고 하니까 이거 어떻게 물어봐야 되는 걸까요?
그렇죠? <laughs> 네. 성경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겨자씨는 눈에도 잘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씨앗이고, 또 하늘나라는 예수님께서 공생활 중에 가르치신 가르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여러 가지 다양한 비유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지요.
음.
어, 이렇게 가장 큰 신비를 가장 작은 것에게 묻는다는 건, 음, 아마도 우리 삶의 가장 작은 부분에 그 큰 하느님 나라 또 혹은 하늘나라의 신비가 숨어 있다는 걸 말합니다. 어, 즉, 나의 일상의 작은 삶에서 하늘나라의 신비를 찾아내서 실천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이 제목 속에 담겨 있지요.
아. 음. 일상에서, 작은 일상에서 신비를 찾아서 실천해야 한다.
맞아요. 네.
이거 우문현답이었네요. 저희 질문에 또 이렇게 잘 대답을 해주시니까.
<laughs> 네.
표지에 문구가 있어요. 아래쪽에.
네.
예수님의 비유에서 우리 삶의 답을 찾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인 거죠, 결국.
네, 맞아요.
예.
책 표지를 잘 보셨는데요. 어, 이 책을 읽다 보면 우리 삶 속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어요.
예.
어, 이야기들 그 자체로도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들인데요. 음, 우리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라는 말이 있는데, 만일 우리들이 예수님께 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음.
라고 묻는다면 <laughs> 정답 없는 우리 인생의 답을 주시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비유로 말씀하셨다라고 대답하실 것 같다고 우리 전원 신부님이 말씀하십니다.
음. 네.
어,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음, 그야말로 우리가 좋아하는 영화 이야기, 또 그림 이야기, 동화 등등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어, 불확실해 보이는 우리 삶의 답을 찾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음.
그리고 글씨체가 일단 커서 참 읽기 편합니다.
<laughs> 아니, 장점이네요.
<laughs> 네, 그렇죠?
눈에 딱 들어온다. 음.
<laughs>
네, 수현님 방금 비유 얘기하셨는데, 겨자씨도 성경 속 유명한 비유 중에 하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성경에서 비유? 이것도 갖는 의미가 있어요.
맞아요.
예.
어, 비유는 어떻게 보면 가장 오래된 문학 유형이면서 가장 많이 쓰이는 유형이기도 할 것 같아요.
음.
어, 예를 들면, 음, 어떤 학생이 우리 담임 선생님은 호랑이에요 라고 말하면 우리는 그 선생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그 선생님이 어떤 분인지 금방 감이 오지 않나요?
음. 네. 조금 엄한 선생님일 것 같죠.
네.
예.
또 혹은 그 친구는 좀 여우 같아.
음.
뭐 혹은 곰 같아 라고 해도 금방 느낌이 오시죠?
네, 느낌이 오고요.
<laughs>
어, 저는 수녀님은 팔색조예요 라고 얘기하고 싶네요. 그런 비유로. 방금 한 세 명을 만난 줄 알았습니다. 우리 담임 선생님은 호랑이에요.
아, 진짜.
<laughs> 아, 연기도 너무 잘하시네요. 그리고 또 책 소개할 때는 우리 영미 라파엘라님이 수녀님 목소리 너무 맑아요 라고 하니까 수녀님은 호수입니다.
어, 고맙습니다.
뭐 이런 비유도 하고 싶고요, 저는.
아, 그렇구나.
음.
<laughs>
수녀님이 이런저런 비유를 해주시니까 확실히 금방 느낌이 오고 모습도 환하게 그려지고요.
네. 그렇죠?
예.
음, 예수님은 그야말로 비유의 대가이신 것 같아요.
음.
어, 비유를 모르면 사실 복음을 안다고 할 수 없을 정도인데요.
예.
무엇보다 하늘나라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개념이면서도 사실 그 깊이가 너무 깊고 또 그 범위가 너무 넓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 같아요.
음, 비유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
네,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근데 그 비, 그렇죠.
네.
근데 그 비유는 잘 알 것 같으면서도 성경에서 비유를 읽으면 그 뒤에 뜻이 뭔가 좀 긴가민가 할 때가 있어요.
<laughs> 음. 네. 맞아요.
예. 그럼 이 책에서는 어떤 비유들을 다룰까요? 일단 당연히 겨자씨의 비유는 있을 것 같고요.
맞아요.
예.
어, 겨자씨에게 하늘나라를 묻다에서는 어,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서부터 열처녀, 가라지, 그리고 착한 사마리아인, 또 되찾은 아들 등등 성경에 나오는 열다섯 가지의 비유를 다루는데요.
음,
음, 단순한 성경의 비유 공부가 아닙니다. 어, 비유의 의미를 어, 오늘 우리 삶에서 묻고 있는데요. 어, 일상의 아주 사소한 모든 것, 그 당시 사람들이 공감하며 함께 울고 웃던 삶의 이야기를 통해서 인간의 삶을 새롭게 조명하게 되는데요. 사실 예수님의 비유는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쉬운 말씀이지만 또 묵상을 하면 할수록 마치 금맥을 캐나가듯이 그 속에 담긴 숨겨진 보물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우리가 매일 부딪히며 살아가는 우리의 그 삶의 자리가 하늘나라의 축복과 은총이 숨겨져 있는 아주 소중한 장소라는 의미이기도 하지요.
음. 네, 책 읽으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캐나가면 좋겠다.
네네. 네.
그러면 수녀님이 그 책 안에서 막 캐낸 황금 같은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느 부분일까요?
네. 음, 겨자씨에게 하늘나라를 묻다 십칠 쪽에 나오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와 함께, 어, 적혀있는 동화 한 편이, 어, 제가 읽는 내내 하나님께서는 정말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느꼈던 부분이라서 우리 행복가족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음, 예, 예.
괜찮을까요?
예, 읽어주시죠.
네.
예.
옛날 어떤 임금이 마을 사람들에게 씨앗을 나눠주면서 누구든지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워오는 사람에게는 큰 상을 내리겠다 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임금이 준 씨앗을 받아들고 집에 돌아가 지극정성으로 키웠습니다. 마침내 임금이 다시 마을로 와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자 사람들은 저마다 형형색색 아름다운 꽃을 피운 화분을 들고 와서 임금의 간택을 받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임금은 모든 꽃을 찬찬히 둘러보더니 한쪽 구석에 꽃이 없는 빈 화분을 들고 있는 한 아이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너는 왜 꽃이 없느냐? 그러자 주눅이 잔뜩 든 그 아이는 울먹이며 말합니다. 저는 아무 꽃도 피우지 못했습니다. 임금님이 주신 씨앗을 받아 바람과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심고 물과 거름도 주며 정성을 다했으나 어찌된 일인지 아무런 꽃도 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임금이 환하게 웃으며 말합니다. 너는 참으로 거짓이 없는 아이로구나. 나는 사람들에게 꽃이 피지 않는 씨앗을 나누어 주었다. 라고 말했어요. 사실 임금은 거짓 없이 진실한 마음을 들고 나오는 그런 아름다운 사람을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동화를 보냈던 마리아 자매의 아들은 자폐아였어요. 마리아 자매는 하느님으로부터 꽃이 피지 않는 씨앗을 받은 것처럼 자폐 아들을 안고 수많은 날을 눈물을 쏟으며 정성을 다했어요. 하지만 마리아 자매는 아무런 꽃도 피울 수 없었어요. 감정 교류가 되지 않는 나무 토막 같은 아들을 안고 아들의 감정과 정서를 깨우기 위해 수많은 세월을 쓰다듬어주고 볼에 뽀뽀를 해주고 스킨십을 해줘 키웠던 거예요. 여전히 돌멩이 같고 나무 토막 같은 아들이지만 이즘 마리아 자매는 동화 속 어린아이 심정으로 다만 한 가지, 진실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주님 앞에 서 있다고 말했답니다.
네, 그래요.
네.
음, 겨자씨에게 하늘나라를 묻다. 이 책의 일부를 우리 최선주 갈라수녀님이 읽어주셨고, 동화 부분은 특별히 저희가 또 좋은 삐지를 골라서 깔아서 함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마리아 자매님의 이런 얘기가 있었군요.
네.
마음이 좀 아프면서도 참 감동적인 얘기인데, 성경 속 비유에 대한 얘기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음,
예, 그 일상을 돌아볼 수 있어서 더 좋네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어, 주님은 우리에게 화려한 꽃을 피워오기를 바라시지 않고 정성과 노력을 다한 삶의 진실을 어, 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문자로 처음 오신 팔오육칠 님이 수녀님 얘기 들으니까 꼭 읽어보고 싶어지고요. 항상 상큼한 목소리로 안내해 주시는 책 속에 잘 듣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수녀님 비유를 하나 더 해야겠네요.
<laughs> 네.
수녀님은 레몬 같으시다고.
아, 오늘 시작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큼한 느낌으로.
<laughs> 네.
레모네이드 같은. 갈레몬에이드 이런 느낌으로. <laughs> 갈라랑 레모네이드 합쳐서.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행복가족들께 이제 여름 잘 지낼 수 있는 꿀팁 하나 알려주시면서 신청성가도 하나 있네요. 같이 얘기해 주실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어, 행복가족 여러분, 올여름 무더위를 이겨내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대야에 발을 담그고 겨자씨에게 하늘나라를 묻다를 읽으면서 하느님의 사랑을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아마 에어컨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 그리고 의료진들과 봉사자들, 어, 힘내시기를 응원하면서 주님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나시기를 저희 생활성서 수도가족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음,
음, 우리 북 셰프들 중에 유일하게 연기를 너무너무 잘하시는 팔색조이자 레몬이자 <laughs> 갈레몬에이드 <laughs> 우리 생활성서사 최선주 갈라수녀님과 함께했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 많으신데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